반갑습니다, 여러분. 신나고 즐거운 국어 시간이 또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 뭘 배웠는지 기억나시나요? 우리 지난 시간에 교과서 백팔십 쪽에서부터 교과서 백팔십삼 쪽까지 해서 혜원이의 발표를 들어봤었죠. 자, 혜원이의 발표를 들으면서 우리가 자, 이 혜원이의 조, 조가 자, 혜원이 모둠이 자, 전달하려고 하는 핵심 내용이 무엇인지, 자, 그리고 또 매체 자료를 썼는데 어떤 매체 자료를 썼는지, 이게 과연 적절했는지 이런 것들 우리가 알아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교과서 백팔십사 쪽, 백팔십오 쪽의 내용을 할 텐데요. 자, 이게 혜원이의 발표 내용을요, 여러분 이렇게 문제를 풀어보면서 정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백팔십사 쪽을 펼쳐주시고요. 자, 일 번을 보도록 합시다. 일. 다음과 같이 발표의 내용과 발표에 활용된 매체 자료를 정리하고 궁금한 점을 적어보자 라고 되어 있죠. 자, 발표의 내용과 주제, 여러분, 자, 기억나시나요? 자, 제목이 뭐였었는지 혹시 기억납니까? 자, 발표 제목은 깨끗한 학교를 만들어 봐요 였었죠, 그죠? 자, 그러면서 이제 나왔던 거 혹시 기억나나요? 자, 우리 학교 환경의 실태 먼저 나왔었는데, 자, 여러분, 우리 학교 환경의 실태 어땠었는지 기억납니까? 자, 우리 맨 처음에 자, 자료에 사진 자료 있었죠, 그죠, 여러분? 자, 사진 자료에 보니까 자, 그때 어, 학교가 굳이 어, 그렇게 깨끗하진 않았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자, 쓰레기가 여기다가 적어봅시다. 쓰레기가 버려져 있어. 네, 이게 잘 안 되네요. 음. 있어 어, 깨끗하지 않음. 쓰레기가 버려져 있어 깨끗하지 않음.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또 볼까요? 학교 환경을 깨끗하게 만드는 방법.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어떻게 했었는지. 자, 학교 환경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자, 이 방법을 알기 위해서 여러분, 자, 네덜란드 대학의 실험 했었죠, 그죠? 자, 그래서 네덜란드 대학의 실험 결과를 바탕으로, 자, 어떨 때? 환경이 깨끗할 때, 자, 사람들이 더 이상 쓰레기 버리지 않더라. 이거였죠, 그죠? 자, 그래서 학교 환경을 깨끗하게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주변 환경을 깨끗하게 정돈해야 함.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주변 환경을 깨끗하게 정돈해야 함. 여러분 요거 책에다가 필기해 놓으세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봅시다. 혜원이의 모둠이 실천한 활동. 자, 얘네들 뭐 했었는지 여러분 기억납니까? 네, 우리 동영상도 있었고 사진도 있었죠. 게릴라 가드닝 기억나나요? 자, 게릴라 가드닝은 자, 버려진 공간에 꽃을 심어가지고 환경을 개선하는 사업이었다. 기억납니까? 자, 그래서 혜원이가 뭐, 혜원이 모두 뭐 했습니까? 학교에서 가장 지저분한 곳에 꽃밭을 만들었습니다. 그죠? 꽃밭을 만듦. 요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발표 주제 간단했죠? 자, 깨끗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합시다. 맨 마지막에 혜원이가 그렇게 얘기했죠. 그죠? 그래서 깨끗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자. 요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꼭 필기해 주시고요. 자, 발표에 활용된 매체 자료. 자, 뭐 있었는지 기억나십니까? 한번 앞에 가서 한번 보고 올까요? 여러분, 봅시다. 자, 맨 처음에 나왔던 게 어떤 거였는지 우리 한번 보고 오도록 해요. 자, 어, 여기 있네요. 자, 봅시다. 자, 먼저. 자, 먼저 여러분, 여기 요 사진 자료 있었죠. 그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게 뭐였습니까? 자, 우리 학교 환경의 실태에 대해서 설문조사한 내용을 표와 그래프로 정리한 거. 요것도 있었고. 자, 그 다음에 또 나왔던 게 요거였죠. 네덜란드 대학의 실험 사진. 그 다음에 우리 모둠이 실천한 활동을 이렇게 사진과 게릴라 가드닝이 소개하는 사진과 그 다음에 모둠이 자, 꽃밭을 만들었습니다. 이거를 동영상으로 만들어 놓았었죠. 그죠? 자, 이렇게 있었던 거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자, 발표에 활용된 매체 자료. 자, 이게 우리 학, 맨 처음에 우리 학교 환경의 실태를 보여주는 사진. 자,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습니까? 여러분, 우리 방금 보고 왔지요? 자, 뭐 뭐 있었습니까? 네, 자, 우리 학교 환경과 환경과 관련된 설문조사 결과, 어, 결과를 제시한 표와 그래프 이런 게 있었습니다. 그죠? 자, 우리 학교 환경과 관련된 설문조사 결과를 제시한 표와 그래프 이런 것도 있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우리 발표에 활용된 매체 자료 또 아까 또 있었죠. 자, 여러 가지 있었죠. 네덜란드 대학의 실험 장면을 담은 사진.
실험 사진. 자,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습니까, 여러분? 자, 게릴라 가드닝, 게릴라 가드닝, 게릴라네요. 게릴라 가드닝 소개 사진. 그 다음에 자, 꽃밭 가꾸기, 꽃밭 가꾸기 동영상 이런 게 있었죠, 그죠? 가꾸기 동영상 요런 것들이 있었더라 하는 거. 자, 우리 앞에서 다 확인하고 맞죠, 그죠? 자, 그러니까 자, 여러분 이렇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발표를 듣고 궁금한 점. 자, 이거는 여러분이 그냥 적으시면 되는데요. 선생님은 몇 가지 예만 좀 들어줄게요. 자, 우리가 여기 보면 이 학생들이 자, 학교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꽃밭 만들기를 했어요. 그죠? 자, 그런데 과연 그것 말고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죠. 자, 여기 보면 주제가 깨끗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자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자, 이 노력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이 더 필요한가, 자기들이 한 거 말고도 좀 더 다른 것들을 더 제안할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의문이 좀 듭니다. 자, 그래서 발표를 듣고 궁금한 점 선생님 이거 하나만 적을게요. 자, 여러분도 생각하는 걸로 하나 적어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적은 거 하나 적고 그다음에 여러분이 생각한 거 하나 적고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꽃밭 선생님 이렇게 적겠습니다. 자, 발표를 듣고 궁금한 점. 자, 꽃밭 만들기 외에 깨끗한 학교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 꽃밭 만들기 위해 깨끗한 학교를 만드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 자, 이거는 자, 여러분 선생님이 생각한 것이고요. 자, 여러분이 생각한 거 하나 더 적어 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보도록 하죠. 동그라미 이 번입니다. 혜원이의 다음 말들이 발표의 핵심 정보를 전달하는데 어떤 역할을 하는지 말해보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봅시다. 저희 모둠은 깨끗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자라는 주제로 발표하려고 합니다. 자, 이게 여러분 우리 어디에 나왔었죠? 맞습니다. 맨 처음에 혜원이가 발표를 시작할 때 나왔죠. 그죠? 발표를 시작할 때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 이게 한 역할이 뭐였어요, 여러분? 자, 발표를 딱 하기 전에 시작하면서 도입부에서 자, 어, 저희 모둠은 이런 주제로 발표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자, 이렇게 들으면 청중들이 어떻게 돼요? 아, 이 조는 이런 발표를 하는가 보구나 라고 이 내용이 나왔을 때 좀 더 주의해서 듣겠죠. 그죠? 자, 이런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자, 이거를 선-, 여러분, 자, 정리를 조금 이따 갈게요. 자, 그 다음에, 자, 지금까지 우리 학교 환경의 실태와 학교 환경을 깨끗하게 만드는 방법, 그리고 학교 환경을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 저희 모둠이 실천한 활동을 발표했습니다. 라고 나오죠. 자, 여러분, 이거는 우리 언제 했었던 거예요? 자, 언제? 자, 이 부분은 도입부, 요거는 맞습니다. 지금까지 이 말에서 우리 알 수 있듯이 마무리할 때 했었죠. 그죠? 마무리할 때 했었던 말입니다. 자, 요거는 자, 도입부에서 했었던 말이고요. 도입부. 자, 그 다음에 요 말은 우리가 자, 발표를 마무리할 때 자, 정리 부분이었죠. 그 정리 부분. 자, 정리 부분에서 했었던 말이었습니다. 자, 여기 정리 부분은 딱 보니까 자, 지금까지 우리 학교 환경의 실태와 학교 환경을 깨끗하게 만드는 방법, 그리고 학교 환경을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 저희 모둠이 실천한 활동을 발표했습니다. 라고 나오죠. 그죠? 여러분 여기 보니까 발표했던 내용을 한 번 더 짚어주고 있죠. 한 번 더 요약해주고 있는 겁니다. 요약 정리해줌으로써 자, 뭐 하겠습니까? 발표가 끝나갈 때 청중들이 아, 그래, 이 발표가 이런 내용이었지 라고 한 번 더 주제를 강조하는 역할을 해주죠. 그죠? 발표의 핵심 정보가 뭔가 한 번 더 확인하고 한 번 더 강조해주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요거를 우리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해요. 어떤 역할을 했는지 요거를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이거는 여러분 선생님이 여기 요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요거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아까 우리 도입부에 있었던 거 있죠? 파란색 네모 안에는 요 내용을 적으면 되겠습니다. 발표의 도입 부분에서 발표의 주제와 목적을 명확하게 전달하여 친구들이 발표에서 전달하려는 핵심 정보를 파악하는 데 도움을 주었다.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적으세요. 발표의 이거는 도입 부분이라는 거. 발표의 도입 부분에서 발표의 주제를, 자, 주제와 목적을 명확하게 전달하였다. 요게 이제 요게 했었던 거고. 자, 그래서 어떤 역할을 주었느냐? 자, 친구들, 청중이죠. 그죠? 친구들이 발표에서 전달하려는 핵심 정보를 파악하는 데 도움을 주었다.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초록색 박스에 썼던 거 있죠. 그죠? 자, 이거는 발표의 어느 부분이에요? 정리 부분이죠. 그죠? 발표의 정리 부분에서 발표 내용을 요약하여 제시함으로써 발표의 정리 부분에서 발표 내용을 요약해서 제시했습니다. 자, 이렇게 함으로써 어떤 일이 했었느냐? 자, 친구들이 발표의 핵심 정보를 다시 한번 확인하도록 했다. 이렇게. 여러분 요거 꼭 교과서에다가 정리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교과서 백팔십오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과서 백팔십오 쪽입니다. 삼 번, 동그라미 삼 번. 발표에 매체 자료가 적절하고 효과적으로 활용되었는지 평가해 보자. 돼 있습니다. 자, 우리 매체 자료가 앞에서 찾았었죠, 그죠? 근데 여러 가지 있었죠, 그죠? 자, 이게 적절하고 효과적으로 활용되었는가 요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여기 옆에 도움말 한번 볼까요? 적절한 매체 자료를 통해 듣는 이의 흥미를 끌고 정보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지 판단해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예시가 나와 있네요. 우리 학교 환경의 실태를 보여주는 사진 자료가 인상적이었어. 사진으로 직접 보니까 문제 상황을 생생하게 확인할 수 있었거든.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자, 사진 자료는 어, 적절했다라고 이렇게 적어 놓은 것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여러분 무엇이 있을지 한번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여러분 여러 가지 있었죠. 그죠? 자, 우리 자, 설문조사 결과를 정리해 놓은 표와 그래프도 있었고, 자, 그 다음에 또 동영상도 있었죠. 꽃밭 만들기 동영상도 있었고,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자, 그거를 우리 한번 평가해 보도록 해요. 자, 발표의 매체 자료가 적절하고 효과적으로 활용되었는지 평가해 보자. 자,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여러분 봅시다. 설문조사 결과를 보여주는 표와 그래프를 통해서, 자, 설문조사 결과를 보여주는 표, 그래프 있죠, 그죠? 자, 이거를 통해서 학교 환경과 관련된 학생들의 인식과 학교 환경의 실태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있다. 자, 요 설문조사 결과를 표와 그래프를 통해서 전달함으로써, 자, 학교, 이렇게 학교 환경이 어떻다라는 것을 효과적으로 전달했다. 이거는 이제 효과적으로 전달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동영상이 있었습니다. 모둠이 실천한, 모둠에서 실천한 활용을 보여주는 동영상 있죠, 그죠? 자, 이 동영상은 꽃밭을 만드는 상황만 보여주고 있을 뿐. 자, 이게 이 활동이 자, 실제로 학교 환경을 깨끗하게 만드는데 어떤 도움이 되는지는 보여주지 못해서 효과적이지 않은 것 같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여러분? 자, 우리가 이게 평가라고 하는 게, 자, 좋은 점을 평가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 또 좋지 않은 점을 평가할 수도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거를 이제 보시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자, 요거를 또 정리 교과서에다가 여러분 정리해 주십시오. 표와 설문조사 결과를 정리한 표와 그래프는 효과적이었지만, 자, 모둠에서 실천한 활동을 보여주는 동영상은 뭔가 이게 그 꽃밭을 만드는 상황만 있고 이게 과연 어떤 결과를 이끌어내었는지 그 결과에 대한 내용이 없어서 아쉬웠다라고 하는 거, 요거를 여러분 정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여러분 한번 봅시다. 그 다음에 우리 교과서 백팔십오 쪽에 자, 사 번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동그라미 사 번입니다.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보니까 이런 내용이 나오네요. 발표에 추가하고 싶은 매체 자료가 있는지 생각해 보자 라고 나와 있죠. 그죠? 자, 여기 보니까 이게 여기 얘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꽃밥 만들기를 하, 하기 전과 하고 난 뒤의 모습을 비교해서 보여주는 사진 자료는 어떨까? 자, 우리 여기 동그라미 삼 번에서 자, 어, 꽃밥 만들기 동영상이 조금 아쉬웠다라고 했었죠. 자, 전과 뒤의 모습이 이제 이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아쉬웠다라고 해서 자, 요거를 비교해주는 사진 자료는 어떨까? 얘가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여러분, 자, 발표에 추가하고 싶은 매체 자료 무엇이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자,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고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교과서에. 자, 이런 내용이 있네요. 자, 학교 환경의 실태를 좀 더 구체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학교 환경을 관리하시는 분들과 면담한 장면을 촬영하거나 그 내용을 녹음한 매체 자료를 추가하고 싶다. 어, 이것도 괜찮네요. 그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학교 환경을 관리하시는 분들과의 어, 면담한 장면, 그죠? 또는 면담한 내용, 요런 것들을 좀 넣어주면은 좋을 것 같다 어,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봅시다. 주변 환경을 깨끗하게 정돈해야 하는 이유를 더 쉽고 인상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네덜란드 대학에서 한 실험 전후의 모습을 비교할 수 있도록 실험 결과를 보여주는 사진 자료를 추가하고 싶다. 자, 여러분 이거 기억나죠? 이거는 우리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자, 수업을 할 때 이야기했었습니다. 자, 사진을 이렇게 비교가 되어 있는 사진인데 그 결과 사진이 없어서 아쉽다라고 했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내용이 나와 있었습니다. 네덜란드 대학에서 한 실험, 실험에 자, 결과를 보여주는 사진 자료를 추가하고 싶다. 어, 요런 내용은 좀 들어가면 아, 조금 더 우리가 이렇게 납득이 더 쉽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입니다. 한번 볼까요? 교과서 백팔십오 쪽에 동그라미 오 번 보도록 합시다. 자, 동그라미 오 번. 혜원이가 발표한 내용이 설득력이 있는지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자. 자, 이건 여러분, 여러분이 판단한 대로 하면 됩니다. 어, 나는 얘가 말한 게 설득력이 있는 것 같아 라고 하면은 그에 대한 근거를 여러분이 들려주면 되고요. 어, 설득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면은 거기에 대한 근거를 잡아서 여러분이 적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학교 환경을 깨끗하게 정돈해야 한다는 주장의 근거로 실제 실험 결과를 제시한 점이 설득력이 있었다. 저거는 이제 어, 긍정적으로 평가한 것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깨끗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자는 주제에는 공감한다. 그런데 학교 환경을 깨끗하게 만드는 방법을 좀 더 다양하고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실천 방안을 정리했다면 발표의 주제를 더욱 설득력 있게 전달할 수 있었을 것 같다. 자, 이거는 여러분 약간 좀 부정적인, 비판적인 이런 평가입니다. 그죠? 자, 여러분 선생님이 요거를 여러분 굳이 적으라고 하진 않을게요. 이건 굳이 안 적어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 요걸 잘 봐야 하는 점이 뭐냐면 여러분 다음에 우리 수행평가를 하면은 자, 여러분이 친구들의 발표를 듣고 여기에 대해서 이런 평가를 좀 적어줘야 돼요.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적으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도록 예시를 좀 보라고 이거를 본 겁니다. 알겠죠? 다음에 친구들이 한 발표를 듣고 여러분이 평가를 적어줄 때 이런 식으로 근거를 잡아서 이렇게 또는 매체 자료가 적절했다든가 적절하지 않았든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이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교과서 백팔십, 아, 여러분 끝내기 전에 또 한 가지 하나 더 할 게 있네요. 교과서 백팔십팔 쪽을 봅시다. 교과서 백팔십팔 쪽 보도록 합시다. 자, 핵심 정리 단원입니다. 이거 한번 볼까요? 자, 봅시다. 이 단원에서 학습한 내용을 떠올리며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말을 보기에서 찾아보자. 자, 여기 들어갈 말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 여기서 찾아, 찾으면 됩니다. 자, 함께 정답을 크게 외쳐봅시다. 시작! 발표할 때에는 전달하고자 하는 무엇이 잘 드러나야 될까요? 맞습니다. 핵심 정보죠. 그죠? 핵심 정보가 잘 드러나야 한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역시나 답을 찾으셨나요? 자, 준비하시고요. 자, 시작. 발표 내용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는 내용을 짜임새 있게 구성해야 한다. 이거죠, 여러분. 자, 짜임새. 이거니까 구성이 맞겠죠, 그죠? 자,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역시나 정답을 넣어서 크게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매체 자료를 활용한 말하기를 들을 때에는 표, 그래프, 그림, 사진 등의 매체 자료가 효과적으로 활용되었는지 뭐 해야 됩니까? 네, 판단해야 한다. 또는 뭐 평가해야 한다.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볼까요? 자, 동그라미, 어, 밑에 동그라미입니다. 다음 상황에서 청중의 반응을 고려할 때 발표자에게 어떤 조언을 하면 좋을지 적어보자. 자, 청중의 반응이 뭔지 보기 위해서 교과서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나오네요. 자, 이 학생이 열심히 발표를 하고 있는데 청중이 어떤 반응 보이지? 자, 표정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죠? 발표의 핵심 정보가 무엇인지 잘 모르겠어. 사진도 있고 그래프도 쓰였는데 자료들이 발표의 내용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 라고 나와 있죠. 그죠? 자, 여기에서 어떤 조언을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자, 발표의 핵심 정보가 무엇인지 잘 모르겠으니까. 발표할 때는 핵심 정보가 잘 드러나게 해야 됩니다. 구성해야 됩니다. 이거겠고. 그 다음에 사진도 있고 그래프도 쓰였는데 자료들이 발표 내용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 돼 있으니까 뭐겠습니까, 여러분? 매체 자료는 핵심 정보를 적절하게 전달할 수 있는 적절한 매체 자료를 선정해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 들어가겠죠. 그죠? 자, 확인해 봅시다. 여기 나오네요. 발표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핵심 정보를 잘 정리해야 된다. 자, 이거 여러분. 요거죠. 핵심 이거죠. 그죠? 핵심 정보를 잘 정리해야 된다. 요거. 핵심 정보를 잘 전달하기 위해서는 내용을 짜임새 있게 구성해야 한다. 자, 그 다음에 발표의 목적과 내용에 적절한 매체 자료를 활용해야 된다. 자, 이렇게 보면 적절한 매체 자료 활용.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이런 거를 잘 고려하셔가지고 다음에 여러분이 직접 발표할 때는 이런 내용을 잘 고려하셔서 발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진짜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 선택학습 할 거거든요. 교과서 백구십사 쪽, 백구십오 쪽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